드라마 힘쎈여자 강남순 8화 내용들이 전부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류시오의 팀으로 남순이가 들어가게 되면서 류시오가 직접 남순이의 힘을 테스트하는 모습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렇게 남순이는 류시오의 테스트에 간단하게 성공하는 모습이 나왔고, 그런 테스트를 류시오가 누군가에게 존대를 하며 보고하는 모습이 나왔죠. 저는 류시오 위에 최종 보스가 존재할 것이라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 사람은 길중간이 사랑하고 있는 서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드라마에서 크게 의미가 없는 길중간 할머니의 러브스토리가 회차가 공개될 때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나오고 있으며 길중간의 서준이를 한치의 의심도 없이 사랑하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 나오죠. 이러한 모습들은 나중에 큰 반전을 주기 위해 정말 좋다고 볼 수 있으며, 그렇게 저는 반전의 사실로 서준이가 류시오 위에 있는 보스라고 생각하고 결국 서준이는 일부러 길중간에게 접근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서준이가 사기를 당한 것도 전부 의도했던 계획이었던 것이며, 이렇게 서준이는 길중간을 속이기 위해 수많은 일들을 꾸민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회에서는 길중간의 진짜 남편이 등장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류시오는 누군가를 죽이라는 명령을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바로 길중간의 진짜 남편이 아닐까 생각을 하며, 왜냐하면 진짜 남편이 온다면 서준이가 길중간에게 접근하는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변수를 없애기 위해서 길중간의 남편을 몰래 처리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게 저는 서준이가 정말 최종 보스가 맞다고 생각을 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